자, 이번 시간에는 어, 항의 부호가 교대로 번갈아서 바뀌는 그런 수열의 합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영어로는 alternating series라고 하고요. 부호가 계속해서 번갈아 가면서 바뀌어가지고 이제 alternating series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가 이러한 수열 1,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는 플러스 3분의 1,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5분의 1 이런 식으로 쭉 나가는 수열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n번째 항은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n분의 마이너스 1의 n 플러스 1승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쭉쭉쭉 나가는데 얘를 다 더하기 기호로 연결을 해가지고 우리가 급수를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우선은 우리가 얘의 절대값 버전을 한번 볼게요. 절대값 버전은 뭐냐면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5분의 1 더하기 n분의 1. 그쵸? 우리 이거 저번 시간에 우리 적분 테스트, integral test를 이용을 하면 발산을 한다는 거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우리 이 급수는 발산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얘의 절대 수열은 우리가 발산을 하죠. Absolute 하게는 우리가 발산을 한다는 걸 알고 있는데 얘가 과연 이제 부호가 바뀐 애는 수렴할까 발산할까 하는 질문인 겁니다. 자, 결론은 우리가 이 부호가 번갈아 가면서 바뀌면 얘네들은 수렴을 해요. 관련된 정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왜 수렴하는지 설명을 하는 정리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교대급수에 대한 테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보면 an alternating series converge if the absolute value of the terms decreases Speedily to zero. That is, if an 플러스 1 절대값, an 절대값 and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0. 아, 이게 뭐 어려운 말이 아니라 얘를 하나씩 보면 우리가 alternating 시리즈는 converge 한대요. 언제? 우리가 absolute converge 할 때. 어디로? 0으로. 그러니까 이 absolute 버전이, absolute 버전, 이 급수의 absolute 버전이 그 수열, 그 버전이 나타낸 수열, 이제 n분의 1이죠. 얘가 0으로 가면 우리가 어떻게 된다? 얘를 그대로 하는 그 절대값을 크기로 갖고 부호는 번갈아 나오는 애는 우리가 아, 그 급수가 수렴을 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머릿속의 이미지는 어떤 이미지가 있냐면 이런 거죠. 우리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n에 따라서 값이 어떻게 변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절대값은 점점 작아지는 그런 모양을 갖고 있는 거죠. 직관적으로 뭔가 수렴할 거라는 게 느껴지시죠? 그렇죠? 우리가 이 위에 해당하는 넓이랑 아래에 해당하는 넓이가 서로 뭔가 상쇄를 일으키기 때문에 우리가 위에 있는 것만으로는 발산했더라도 아래 상쇄에 의해서 뭔가 수렴할 것이다 라는 게 직관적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를 우리가 뭐라고도 얘기하냐면 라이프니츠 criterion이라고도 합니다. 라이프니츠 criterion. 오케이, 그래서 얘는 중요해서 박스를 쳐놓을게요. 그러면 예시를 봅시다. 자, 만약에 자, 시그마 무한대 마이너스 1의 n승 나누기 루트 n승 이 있대요. 그죠? 얘가 우리가 수렴하는지 아니면 발산하는지를 알고 싶어요. 그럼 우리는 바로 라이프니츠 criterion을 적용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급수를 이루고 있는 일반항이 지금 뭐죠? 마이너스 1의 n승 루트 n이잖아요. 그쵸? 그럼 어떻게 해줄 거냐면 얘의 절대값을 먼저 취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부호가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절대값은 그냥 1 over root n이죠. 그렇죠? 근데 얘는 지금 n이 무한대로 감에 따라 어디로 가죠? 0으로 가죠. 아, 그래서 절대 수열의 극한값이 0이기 때문에 라이프니츠 criterion에 의해서 우리 얘를 이루고 있는 교대급수는 어떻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얘는 수렴하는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이 교대급수를 우리가 살펴봤는데 이 교대급수는 특정한 조건에서 그 급수가 수렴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뭔 소리냐? 우리가 이 교대급수를 절대값으로 취하면 얘는 발산을 하는데 절대값을 취하지 않으면은 수렴을 하잖아요. 특정한 경우에만 수렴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지금 볼 개념은 바로 conditionally convergent series라는 개념을 잠깐 볼 겁니다. 조건에 의해서 수렴성이 결정이 되는 conditionally convergent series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경우를 볼 수 있죠? Converge but does not converge absolutely. 그렇죠? 어떠한 수열에 있어서 if 어떠한 급수가 converge 하는데 absolutely 하게는 converge 하지 않으면 우리 얘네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conditionally convergent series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항의 부호가 교대로 바뀌면 되게 신기한 일이 일어나는데 하나를 볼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앞에서 예시해서 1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빼기 4분의 1 이렇게 쭉쭉쭉 나아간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값이 무언지 찾아보고 싶어요. 이 값이 무엇인지 찾아보고 싶은데 우리가 얘네들의 순서를 바꾸면 그 값이 변할까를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직관으로는 그러니까 더하기의 순서를 바꾸든 말든 그 합은 같잖아요. 왜? 교환 법칙에 의해서, 그렇죠? 대수적인 교환 법칙에 의해서 우리가 더하기 순서를 바꿔도 우리가 바뀌지 않죠. 그렇죠? 우리 값이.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바뀝니다. 왜 바뀌냐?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5분의 1을 먼저 해보면 얘는 1 더하기 0.3 더하기 0.2 정도 되는 거니까 한 1.5 정도 되죠. 1.5보다 살짝 크겠죠. 그렇죠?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1.5보다 살짝 크다는 거를 관찰을 해보면 이거 항을 뽑아온 겁니다. 우리가 그 다음 마이너스는 1.5보다 살짝 작아지게 가져올 수 있죠. 그러니까 즉 더하기 순서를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5분의 1 한 다음에 빼기 뭐 우리가 원하는 거 뭐 예를 들어서 한 10분의 1 정도를 가져올 수도 있겠죠. 그럼 1.5보다 작아지면 다시 1.5랑 더 가까워지게 1.5보다 크게 또 가져올 수가 있겠죠. 더하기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값을 1.5에 근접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게 우리가 어떤 의미를 가져요? 우리가 굳이 1.5가 아니더라도 값을 5분의 1을 만약에 빼본다면, 그냥 없애본다면 그냥 1 더하기 3분의 1, 1.3으로도 근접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적당히 빼기를 가져오고 더하기를 가져오고 빼기를 가져오고 더하기를 가져와서. 즉, 이 더하고 빼지는 순서가 우리가 교대급수에서는 중요하게 돼요. 그 더하는 순서에 따라 값이 달라지는 거죠. 굉장히 직관에 반하는 그런 결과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교대급수에서 주의해서 봐야 될 내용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얘를 순서를 마음대로 바꾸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얘의 값을 우리가 f라고 했을 때 이 f의 값은 세 가지 요소에 의해 결정이 되는데 사이즈랑 포지션 그리고 세 번째는 order, 순서가 중요합니다. 사이즈는 당연히 우리가 각각을 이루고 있는 수의 크기를 의미하고요. 포지션은 얘는 이제 좀 물리적인 의미를 갖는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전하를 놓는데 여기 원점이에요. 우리가 양전하, 음전하를 이런 식으로 놓는다고 생각을 해보면, 그렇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루트 2와 루트 4, 루트 6 이런 데다가는 우리가 양전하를 놓고 단위 양전하를 놓을게요. 플러스 1쿨롱짜리. 그리고 그 사이사이가 1, 루트 3, 루트 5에는 단위 음전하를 놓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원점에 놓인 시험 전하, 단위 양전하가 받는 힘이 어떻게 될까를 계산하는 문제가 있다고 해봅시다. 무한히 이렇게 많은 전하들이 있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음전하 같은 경우에는 양전하를 끌어당기니까 오른쪽으로 플러스 방향으로 우리가 힘을 주겠죠. 그렇죠? 쿨롱 법칙에 따라서 우리가 거리 제곱에 반비례하는 힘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음전하가 지금 주고 있는 힘은 우리가 수열에서 위에 있는 급수에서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1, 3분의 1 플러스 3분의 1 플러스 5분의 1 이렇게 쭉 나아가는 홀수분의 1꼴로 나아가는 애들의 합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마찬가지. 우리가 이렇게 루트 1, 루트 4, 루트 6으로 나아가는 애들은 이렇게 짝수, 마이너스 짝수분의 1로 오른쪽 방향으로 작용한 힘, 아, 왼쪽 방향이죠. 왼쪽 방향으로 작용한 힘들의 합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힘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 전하들의 크기에 영향을 받고 이 F의 값은 위치에도 당연히 영향을 받죠. 위치에 따라서 위치가 멀어짐에 따라서 원점으로 더 멀어지면 그만큼 힘을 덜 주니까. 그리고 그 전하를 놓는 순서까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교대급수를 생각할 때는. 그렇죠? 되게 직관에 반하죠. 그러니까 전하를 어떤 순서, 얘를 1, 2, 3 이렇게 놓는 거나 아니면 얘를 1, 뭐 2, 뭐 뒤에서 3, 뭐 4 이렇게 놓는 거랑 값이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순서를 어떻게 놓느냐에 따라서. 보이는 거는 똑같아 보여도. 그래서 굉장히 철학적이기도 하죠. 그렇죠? 이게 우리가 이제 conditionally convergent 시리즈에 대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반직관적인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순서를 꼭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볼 거는 우리가 급수에 대해서 좀 중요한 사실들을 볼게요. 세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곱하는 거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Do not affect to convergence or divergence. 그러니까 수렴성과 발산성에 대해서는 곱해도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우리가 어떠한 얘가 K로 수렴을 한다라고 해봐요. 그러면 여기다가 우리가 C를 곱해도 CK로 수렴을 하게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곱하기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다. <clears throat> 그리고 추가로 우리가 언급을 하자면 우리가 처음 몇 가지 term들, 유한한 term들을 고려하지 않아도 그 전체적인 수렴성은 영향을 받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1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빼기 4분의 1이 우리가 쭉쭉쭉 해서 수렴한다는 거 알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얘는 무한한 항들이 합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처음에 뭐 4개를 빼든 뭐 100개를 빼든 1000개를 빼든 그 수렴성에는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빼도 수렴하면 그거 앞에 몇 개를 그냥 생략을 해도 전체 급수는 수렴을 하게 되겠죠. 두 번째, 우리가 얘를 더하면 얘랑 같아요. 같아요. 언제만 가능하냐? <clears throat> 어, 각각이 이 각각이 수렴할 때, 각각이 얘가 알파로 수렴하고 얘가 베타로 수렴할 때 얘는 알파 더하기 베타랑 같고 얘는 an 더하기 bn의 급수와도 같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얘가 선형적이라는 거겠죠. 그렇죠? 선형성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중요하게 봤던 게 우리가 absolutely convergent한 시리즈, 그러니까 모든 항이 양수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시리즈를 생각하면 얘는 우리가 rearranging 해도 값이 변화가 없어요. invariance를 갖고 있습니다. 그 값이. 근데 우리가 아까 뭘 봤죠? 우리가 alternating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rearranging을 거치면 어떻게 돼요? 바뀌죠. 그렇죠? 값이. 이거 되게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양수로만 이루어져 있는 급수는 순서를 바꿔도 상관없고 그러니까 음수로 이루어져 있는 거는 순서를 바꾸면 값이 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순서가 중요하다. Order matters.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power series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멱급수라고 하고요. 우리나라 말로는 테일러 전개와 같은 되게 중요한 전개식들이 나온 등장을 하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